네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처음 해보는 게 아니라 장난감 말입니다. 자, 오늘은, 뭘 소개할 거면요. 딱 세 개 중에서, 그 세 개를 다 소개해 볼 거예요. 그 세 개 전에. 그래서 먼저, 댄디. 헬로카봇 중에서 제일 힘이 센 댄디 변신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다리만 보이는데? 다리만 보여. 안녕하세요. 아, 네. 변신했죠, 댄디. 자, 댄디가 여기서 제일 큽니다. 누나 책상이고, 누나 책상 바뀌었습니다, 지금. 댄디가 아주 크지요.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. 자, 이제 이 댄디 다 소개했으니까 다른 걸 소개해보겠습니다. 짜자자. 자, 이제 슈마입니다. 메카니멀에서 제일 빠른 슈마. 제가 약간 슈마를 좋아하긴 좋아해요. 타이탄하고. 이게 자석만 되면 바로 변신하니까 뭔가 좀 변신 안 될 때도 있어요, 이렇게. 그래서 제가 특별히 소개하는데, 킹샷은, 아니, 카드 3장은 어디 갔냐면, 제가 카드 3장은, 한 개는 잊어버렸고요. 한 개는 친구 집에서, 아니, 친구한테 줬고요. 한 개만 저한테 있어요. 별 5개 카드. 옥타. 가무를라주. 가무를라주. 자, 이제 맥스를 소개하겠습니다. 짜자자자자. 맥스는 여기서 제일 파워가 센, 강력한, 제일 센, 강력한 정의에서는 용사입니다. 자, 맥스. 근데 뭐 맥스는 힘이 세긴 힘이 세지만 약간 빛의 관총, 아니, 물꽃의 활, 빛의 관총, 바람의 검, 폭풍의 기관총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여기에서 만나게 끝입니다. 드디어 장난감 마을이었습니다. 잠깐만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을 갖고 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